안녕하세요. 모터메이즈입니다. 오늘은 2026년형 MG Comet EV의 최신 소식과 세부 사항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MG 브랜드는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는 동시에 최근 들어 전기차 시장에서 젊고 실용적인 모델을 지속적으로 선보이고 있는데, 이번 Comet EV는 그런 흐름 속에서 소형 전기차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도시 생활에 최적화된 크기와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차량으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MG Comet EV는 작지만 개성이 강합니다. 전면부는 단순하면서도 미래적인 느낌을 주는데 얇게 뻗은 LED 주간주행 등이 차량의 폭을 가로지르며 자리에 날렵한 인상을 완성합니다. MG 로고가 중앙에 자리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강조하고 아래쪽에는 직사각형 형태의 헤드램프가 배치되어 귀여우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박스형의 차체를 가지고 있어 실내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했고 측면은 짧은 overhang과 작은 휠을 통해 도심에서의 기동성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차량 지붕은 블랙 투톤 컬러로 마감되어 차체와 대비를 이루며 젊고 세련된 분위기를 전달합니다. 후면부 역시 깔끔한 직선 디자인이 특징인데 세로로 배열된 LED rear lamp가 시각적 포인트를 주며 작은 차체임에도 안정감을 불어넣습니다. 실내 공간은 외관보다 훨씬 더 놀라운 부분입니다. 차체 크기는 작지만 내부는 4명이 앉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미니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이 물씬 풍깁니다. 대시보드는 대형 듀얼 스크린 구성이 핵심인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이어져 있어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화면은 고해상도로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하며 스마트폰과 무선으로 연결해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소형차답게 간단하고 직관적인 버튼들이 배치되어 있으며 중앙 패널에는 터치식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깔끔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좌석은 소형차임에도 불구하고 두꺼운 쿠션감을 가지고 있어 편안하고 천연 가죽 대신 친환경 합성 소재를 사용해 지속 가능성을 고려했습니다. 뒷좌석은 어린이나 청소년 또는 단거리 이동에 적합하며 시트를 접으면 작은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면 MG Comet EV는 도심 주행을 위한 소형 전기차답게 고성능보다는 효율성과 편리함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28kWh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해 1회 충전 시 최대 230km 정도를 주행할 수 있으며 이는 일상적인 도시 생활이나 근교 주행에 충분한 거리라 할 수 있습니다. 전기 모터는 최대 출력 68마력, 최대 토크 110Nm을 발휘해 빠른 가속보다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60km까지는 약 6.8초가 걸리며 도심 속 신호 대기 후 출발이나 짧은 구간 주행에서는 충분한 반응성을 보여줍니다. 최고 속도는 약 105km로 설정되어 있어 고속도로 장거리 주행보다는 도시 환경에 최적화되었습니다. 충전 방식은 AC 완속 충전을 기본으로 지원하며 3.3kW 가정용 충전기로는 약 7시간 만에 완충이 가능하고 6.6kW 충전기를 사용할 경우 4시간 이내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DC 급속 충전은 지원하지 않지만 작은 배터리 용량 덕분에 실사용에 큰 불편은 없습니다. 안전과 편의 사양에서도 작지만 알찬 구성을 보여줍니다. 차체 강성은 최신 경량 고강도 강철로 제작되어 충돌 시 승객을 보호하며 듀얼 에어백과 ABS, EBD, 전자식 안정성 제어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또한 도심 주행을 고려한 리어뷰 카메라와 후방 주차 센서가 제공되어 좁은 골목길이나 주차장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지원하고 블루투스 연결과 내장형 내비게이션도 포함되어 있어 스마트폰과 연동해 다양한 기능을 쓸 수 있습니다. 또 음성 인식 기능을 활용해 내비게이션 목적지 설정이나 오디오 조작을 할 수 있어 주행 중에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합리적이고 매력적인 수준에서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도와 동남아시아 시장에서는 이미 MG Comet EV가 출시되어 현지 화폐 기준으로 경제적인 가격대를 보이고 있으며 2026년형 모델은 유럽과 한국을 포함한 글로벌 시장에도 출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본형 모델은 약 1만 6천 달러에서 시작할 것으로 보이며 상위 트림은 2만 달러 초반대까지 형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전기차 보조금이 지원되는 국가에서는 더욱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의미이고 특히 젊은 세대나 첫 차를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유지비 역시 낮은 전기 충전 비용과 단순한 구조 덕분에 내연기관 차량에 비해 훨씬 경제적입니다. 2026 MG Comet EV는 단순히 저렴한 소형차를 넘어 도시 생활에 최적화된 스마트 모빌리티 솔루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작은 차체로 좁은 골목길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고 주차 공간이 부족한 도심에서 큰 장점을 발휘합니다. 친환경적인 전기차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편의 사양을 갖추었기 때문에 젊은 세대는 물론이고 세컨드카로도 인기를 끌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도 MG 브랜드가 가진 유럽 감성과 아시아 시장에서의 실용성이 결합된 결과물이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모터메이즈에서 소개한 2026 MG Comet EV는 작은 차가 가질 수 있는 모든 매력을 담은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외관의 귀여움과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실내의 실용성과 첨단 기능, 그리고 도심에 완벽히 맞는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까지 균형 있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전기차의 대중화를 앞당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이 모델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서 도시 생활에 새로운 아이콘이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까지 모터메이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